선홍욱 구단 성격에 여기도 당연히 패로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아, 자, 굴복을 했어요.
네.
일단 굴복을 시켰고요.
여기 패를 들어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중앙을 팻감으로 쓰고, 이제
그리고 중앙을 팻감으로 쓰고. 아, 진짜 손이 글로 갑니다. <laughs> 역시.
지금 스물여섯 집으로 바뀌었거든요.
아, 네. 아, 올바른 선택이란 얘기네요.
아, 이거는 이걸 지금 잡으러 갈 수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
자, 중앙 쪽에서 갈 것인지 순식간에
네, 이, 제, 저, 저는 여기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네, 이쪽 공격이 좋아 보이는데 여기는 지금 가도, 아, 그걸 먼저 뒀어요.
어, 저도요. <laughs> 그쪽으로 공격하고 싶습니다. 뭐 받아야 되겠죠.
근데 선홍욱 구단은 복잡한 거 생각할 거 없이 이거 때려내면 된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예.
이거 때려내면 네가 어떡할 거냐 그겁니다.
<laughs> 아, 너는 아니고 선배님입니다.
지금 여기를, 예, 아니 뭐 마음속으로야 뭐 마음속으로 선배님이라고 하겠습니까?
<laughs> 네. <laughs> 아, 네.
좀 바둑 두고 있는데.
네.